5분 패턴 영어 시작합니다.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패턴은 그것은 당신을 위해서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것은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거야. 그것은 아주 힘든 일이 될 거야. 그것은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거야.
뭐뭐일 거야.
아, 그 미래고 확신은 아니죠.
미래네요, 미래. 네. 일 거야.
뭐뭐일 거야.
일 거야가 우리가 말할 때 뭐뭐일 걸?
그렇죠, 그렇죠.
그럼 확신은 아니죠.
그 확신은 뭐뭐이다죠, 그죠?
네.
아, 그것은 뭐뭐이다. 아, 그것은 뭐 좋은 기회이다. 이러면 확신이고, 좋은 기회일 거야.
네. 네. 굉장히 자주 하는 말이긴 한데 예상하는 걸 말하는 거거나 혹은 뭐 미래에 그냥 내 생각을 말하는 거거나.
아, 어,
네.
미래 예상이라고 일단 제목을 달아봤어요.
아, 예상이 내 생각이니까.
예상. 아, 예상적인.
네. <laughs>
우리 지난 시간에 it might be라는 걸 배웠습니다.
아, 뭐뭐일지도 모른다.
It might.
네.
아, 그거는 추측이라고 했습니다.
네.
불확실한 추측이라고 했고, 요것도 약간 확신은 아닌데, 미래 추측은 아니고 예상이다. 뭐뭐일 거야, 내 생각에.
그냥 확신하진 않지만 뭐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뭔가의 그런 것들을 그런 걸 말할 때 쓰는 거.
어, 그렇죠. 아닐 수도 있는 거야. 그죠.
네.
내 생각에는 이게 맞을 거야.
<laughs> 네.
이런 기분이야. 내 생각에 이게 맞을 거야. 그죠?
그럼 우리가 실제로 영어를 할 때 얘를 제일 많이 써야겠네요.
이 진짜 많이 써요.
이런 말을 엄청 많이 하니까. 네.
아, 알면 많이 씁니다. 알면.
그죠? 네.
자, 오늘 배울 패턴은 it would be 뭐뭐 패턴입니다. It would be.
It would be.
예. 해석은 그것은 뭐뭐일 거야.
네.
혹은 아, 그것은 뭐뭐일 겁니다.
일 겁니다.
아, 자, 확신은 아니라고 했어요.
네.
확신은 뭐 그것은 뭐뭐이다 이렇게 끝나버려야 돼요.
네.
아, 근데 뭐뭐일 거야 하는 건 예상이다. 자, 문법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It would be. 자, 그것은 했으니까 it 그냥 쓰면 되고, 자, would란 조동사가 왔고 뒤에 원형 동사 be가 왔습니다.
네. 네. 조동사니까 원형 동사가 와야 돼서 비동사의 원형 동사인 be.
어, 그렇죠. 와야 되죠. be다. Be가 왔고, 그 뒤에는 이제 보어가 오겠죠.
네.
Be동사는 자동사니까 당연히 뭐 형용사나 명사 이런 것들이 올 겁니다.
아, 비동사가 왔으니까 네. 네.
Would는 문법적으로 이제 will의 과거형이에요.
네.
형태적으로. 뭐 항상 과거로만 쓰이는 거 아니에요. 주로 미래도 많이 쓰이고.
네. 어떤 분들은 뭐 would는 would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 뭐 would가 무조건 미래의 과거다 이건 아니에요.
네.
형태상 그냥 과거로 알고 계신데 it would be, 자, 미래의 어떤 불확실한 예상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네.
그것은 뭐뭐일 거야. 그것은 뭐뭐일 겁니다.
뭐뭐일걸?
그렇죠. 뭐뭐일 걸, 일 걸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도 쓸 수 있죠. 네. 오늘 이거 배워서 이것만 계속 써봐야겠어요.
아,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그거 너한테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거야. 자, 이렇게 예문 들어봅시다. 그거 너한테, 너를 위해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거야.
너한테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거야. It would be 좋은, good chance for you.
Would be a good, good chance. 그렇죠. It would be a good chance for you 하면 그건 너한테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거야.
네.
자, 아닐 수도 있는데.
좋은 기회일걸?
예, <laughs> 예상이 돼.
<laughs> 이렇게 쓰겠네요. <laughs>
자, 그것은 아주 무척 힘들 거야. 그 일은.
아, 힘들까요? 힘들걸?
터프하죠. 그죠?
네.
터프하다.
It would be very tough.
Be very tough. 죠?
네.
그것은 아주 힘들 거야. 아, 그건 아주 너한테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야. 큰 도움.
큰 도움.
Big help.
Big help. It would be big help for you.
Big help for you. 자, it would be a big help for you. 자, 아주 큰, 하나의 큰 도움이 될 거야. A big help. 자, 명사, 그렇죠.
네, 여기서 help는 동사가 아니라 명사 도움. 네.
It would be a big help for you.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또 뭐 친구 결혼식인데, 아, 야, 내 생각에 너 그거 아주 좋은, 훌륭한 결혼식이 될 거야.
아, It would be a good wedding.
결혼식. Would be a good wedding. 좋습니다. It would be a good wedding 하면 아주 아주 좋은 결혼식이 될 거야.
아, wedding.
걱정하지 마. 그것은 뭐 너한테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거야. 경험이 뭐죠?
아, experience.
Experience. 자, a good experience for you 하면 너한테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아, it would be a good experience for you. 네.
힘들겠지만. 아, 그건 너의 장래를 위해서는 아주 좋을 거야.
그냥 좋을 거야.
뭐 very, very nice 하죠. Very nice.
It would be very nice for your future.
맞아. 당신의 미래를 위해서 It would be very nice for your future. 자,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것은 당신의 건강을 위해 아주 좋을 거예요.
건강을 위해. It would be very nice for your health.
Would be very nice for your health. 자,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자, 쉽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